탐욕은 날카로운 칼날에 묻어있는 꿀과 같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꿀을 하려라 자칫 잘못하면 혓바닥을 베어버리듯이 탐욕을 억제하지 못하면 재앙을 불러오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오늘은 탐욕의 노예가 되어 할 짓 못할 짓을 구분하지 않다가 파멸에 이르게 된 사람의 이야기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제바달다는 열심히 수행하여 어느 정도의 신통을 얻었다고 합니다. 제바달다는 자신의 실력을 과신한 탓인지 부처님을 제치고 교단의 지도자가 되고 싶어 했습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 살아계시니 어찌할 도리가 없었습니다. 하루는 부처님에게 요청하기를, 부처님이시여, 이제 연세도 많으시니 편히 쉬시고 저 대중들은 저에게 맡겨주십시오라고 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연세도 많으시니까 교단의 운영이나 사람들에 대한 지도와 같은 복잡한 문제는 자기에게 맡겨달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자 부처님께서는 이 침이나 먹을 어리석은 녀석아, 나는 대중을 사리불이나 목련에게도 맡기지 않고 있는데 어떻게 너에게 맡기겠느냐 하고 꾸짖는 것이었습니다. 사리불이나 목련과 같은 상수 제자에게도 맡기지 않고 있는데 어떻게 너에게 맡길 수 있겠느냐는 말씀하시자 제바달다는 부처님에게 심한 욕을 퍼부으면서 떠났다고 합니다. 제바달다는 부처님이 살아계시는 한 교단의 지도자가 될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되자 그는 무서운 음모를 꾸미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마가다국의 태자 아세사와 결탁하는 것이었습니다. 교단의 지휘권을 누리고 싶으나 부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못하는 제바달다의 입장이나 아버지 때문에 왕위에 올라가지 못하는 아세사 태자의 입장과 비슷했기 때문에 두 사람은 이러한 점에서 결탁이 쉬웠던 것입니다. 아세사는 아버지 빔비사라 왕을 죽이고 마가다국의 왕이 되고 자신은 부처님을 해치고 부처가 되자는 것이었습니다. 제바달다는 우선 자기를 추종하는 무리들을 모아들였습니다. 장차 부처님에게 반기를 들고 새 교단을 만들 속셈이었습니다. 제바달다에 대한 재정적 지원은 그와 결탁하고 있는 마가다국의 태자인 아세사가 맡고 있었으니 제바달다는 사람들 이끌어 들이는데 큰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제바달다는 아세사 태자로부터 날마다 500개의 솥이나 되는 공양을 받고 있었다고 합니다.
따라서 제바달다의 무리가 되면 구태여 거리에 나가 걸식을 할 필요가 없었던 것이지요. 그와 같은 사정을 알게 된 비구들 가운데는 부처님의 곁을 떠나 제바달다의 추종자가 되고자 하는 사람들도 나왔습니다. 교단으로서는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 없었습니다. 사정을 하신 부처님께서는 너희들은 저 제바달다가 많은 이익을 얻는다고 칭찬하고 부러워하지 말라. 제바달다가 따로 공양을 받으면 현세에서나 내세에서 크게 망하고 말 것이다. 제바달다는 얼마 동안은 이익을 얻겠지만은 머지않아 큰 고통을 받게 될 것이다. 그러므로 설사 자신에게 이익이 있다 하더라도 거기에 물들어 집착하지 않아야 하느니라고 경고해 주셨습니다. 제바달다의 휘하로 들어가면 지금 당장은 편하게 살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것은 올바른 자세가 아니기 때문에 반드시 불행한 결과를 맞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다시 말씀하시기를 파초가 열매를 맺으면 죽게 되고 갈대 또한 열매를 맺으면 죽으며 노새도 새끼를 베면 반드시 죽는 것처럼 사람은 탐욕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망하나니 옳지 않은 일을 일삼으면 끝내 어리석음을 벗어나지 못하리라. 악한 일을 하는 사이에 착한 법은 나날이 줄어들어 줄기는 마르고 뿌리 또한 상하느니라고 하셨습니다. 이와 같은 부처님의 경고가 있었음에도 제바달다를 추종하는 무리가 500여 명이나 되었다고 하니 제바달다의 영향력도 컸던 모양입니다. 아사서 태자의 지원으로 비구들이 거리로 나가 힘들게 걸식하지 않고도 살아갈 수 있었기 때문에 제바달다의 휘하에 사람들이 모여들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제바달다는 자기를 추종하는 대중이 500명이나 되자 새롭게 교단을 출범시키기에 이르렀습니다. 그는 새 교단을 출범시키면서 선언하기를 소금을 먹지 말라, 우유를 먹지 말라, 물고기를 먹지 말라, 신도들이 청하는 공양에 응하지 말라, 재가 신도들이 헌납하는 정사를 받아들이지 말자고 주장하였다고 합니다. 제바달다가 이처럼 극단적인 교단의 생활 원칙을 선언하고 나서자 당시 왕사성 사람들에게는 신선한 충격으로 받아들여졌던 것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당시 불교 교단과 경쟁적 관계에 있었던 육사 외도들은 고행주의를 주장하였으나 부처님께서는 고행은 육신과 정신의 피로만 더하게 될 뿐이라고 중도적 입장을 취하셨으니 말입니다. 더구나 자이나교에서는 불살생이나 무소유를 문자 그대로 실천할 것을 주장한 데 비해서 부처님은 그와 같은 엄격성은 극단이라고 해서 채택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자이나 교도들은 불교 교단을 세속화된 집단이라고 비난하기까지 했습니다. 자이나 교회에서는 일반 신도들에게까지 불살생을 철저히 지킬 것을 요구하였기 때문에 그들은 농사마저도 지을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이나 교도들은 주로 상업에만 종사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당시 외도들이 불교의 중도적 입장을 비난하고 있다는 점을 이용해서 제바달다는 새 교단을 표방하면서 극단적인 생활원칙을 선언하게 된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제바달다가 부처님에 맞서 새 교단을 선언하고 나섰다는 소식은 부처님에게도 전해졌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사리불과 목련을 그곳으로 보내 제바달다를 추종하고 있는 500명의 무리들을 데리고 오도록 하였습니다. 결국 제바달다는 새 교단을 세우려 하였지만 사리불과 목련의 설득으로 추종자들이 모두 떠나고 말았습니다. 그들은 부처님에게로 되돌아오고 말았던 것입니다. 새 교단의 구성에 실패한 제바달다는 더욱 부처님을 미워하게 되었고 어떻게든지 부처님을 해치고서라도 자기 꿈을 이루고자 발버둥 쳤습니다. 제바달다는 부처님께서 걸식 나가시는 길목에 술 취한 코끼리를 풀어놓기도 하였고, 부처님이 좁은 산길을 지나가실 때 절벽 위에서 큰 바위를 밀어뜨려 부처님을 죽이려고도 했습니다. 별의별 방법을 동원하였지만 그 모두가 실패로 돌아가자 얼마나 속이 상했는지 제바달다는 병이 나고 말았다고 합니다. 그는 병을 앓고 있으면서도 부처님을 해치겠다는 그 생각만큼은 버리지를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는 마지막 방법을 생각해냈습니다. 그것은 그간의 잘못을 부처님께 참회한다는 핑계로 부처님께 다가가서 해치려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열 손가락의 손톱에 독약을 바르고서는 부처님을 찾아갔습니다. 그는 몸이 아팠기 때문에 가마를 타고 부처님께 갔습니다. 부처님 앞에 가서 가마에서 내리자마자 땅에서 불기둥이 일어나 제바달다를 휘감아 버렸다고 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제바달다는 불기둥에 휩싸일 때 비로소 부처님이라고 외마디 소리를 남겼다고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지막으로 부처님을 부른 그 인연으로 제바달다도 자기 악업을 다 하고 나면 깨달을 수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바달다는 자신의 욕망을 자제하지 못했기 때문에 파초가 열매를 맺으면 죽게 되고 갈대 또한 열매를 맺으면 죽으며 노새도 새끼를 베면 죽는 것처럼 사람은 탐욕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망한다는 그런 케이스에 들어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분수를 모르는 탐욕이 불러온 재앙이었고 칼날 위에 묻은 달콤한 꿀을 잘못 핥았던 것입니다. 오늘의 경전 공부를 통해서 몇 가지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째로 탐욕의 포로가 되면 반드시 재앙을 불러오고야 만다는 점입니다. 그것은 제바달다 이야기에서 잘 엿볼 수 있습니다. 둘째로 불교 교단의 율법은 극단적인 것을 반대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중도를 선언하셨기 때문에 극단적인 것을 주장하는 사람들로부터 비난을 받기도 하였습니다. 그렇지만 부처님께서는 극단주의는 지혜로운 길도 아니요 열반에 도달할 수 있는 방법도 아니라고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제바달다가 극단적인 선언을 하였지만 그는 끝내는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극단적인 율법을 선언했기 때문에 망한 것은 아니지만 어쨌든 부처님은 제바달다와 같은 입장에 서거나 고행주의자들의 입장은 결코 받아들이지를 않았습니다. 중생의 삶 속에서 부처님의 말씀을 실천할 수 있는 길은 극단으로 치우치지 않고 중도를 가는 길일 수밖에 없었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경전 공부는 이 세상에서 모든 욕망을 넘고 또한 극복하기 어려운 집착을 넘은 사람은 윤회에 흐르지 않으며 생사에 구속되지도 않으며 근심하고 애태우지도 않는다는 수타니파타의 말씀으로 마치겠습니다. 성불하십시오.